토루는 히노가 겪는 병을 받아들이고 기억이 매일 리셋되는 그녀와의 관계를 계속 이어갑니다. 히노는 매일 아침 토루를 처음 보는 것처럼 대하지만 토루는 매번 처음부터 다시 자신을 소개하고 추억을 하나하나씩 다시 쌓아갑니다. 두 사람은 일기, 영상, 타임캡슐 등 다양한 방법으로 기억을 남기려 노력하고 히노는 매일 잠들기 전 내일의 나에게라는 편지를 써둡니다. 히노는 매일 아침마다 토루가 자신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날 기록해둔 힌트들을 통해 새롭게 알아갑니다. 하지만 병은 나아지지 않고 점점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결국 히노는 토루에게 이제 그만 나를 놓아달라고 말합니다. 히노는 토루가 더는 고통받지 않기를 바랐고 토루는 끝내 그녀의 뜻을 존중해 히노에게 작별 인사를 남기고 떠납니다.